위주로 해야겠어.
예, 저 안 뛸 때는 제가 이거 할게요. 네.
이게 심판 한 명 봐요? 다?
두, 아니 저, 저쪽 한 저쪽 한 명, 우리 한 명 이렇게 보면.
어머, 잠깐만.
여기 있잖아, 저기 경, 경민이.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아, 집중하다가 몇 개 놓쳤어.
괜찮아요. 원래 그래요. 하다 보면.
오늘 우리 공격하는 걸 더 많이 놓치게 되더라고. 우리 공격하는 걸 더 많이 보니까.
아, 아. 빨리빨리. 어, 나이스.
나이스 비, 나이스 비.
그래서 시작, 시작. 아이고.
공격 파울 이거는.
이거 공격자 줘야지, 사실.
이건 공격자지.
그럼. 아, 이거는. 어, 십사 초, 십사 초.
나이스 비!
오, 오, 나이스. 어?
누구야?
두현이, 두현이네 회사 후배인데, 선출, 선, 예.
존나 잘하는데?
고등학교 때까지 선출이었어.
고등학교 때까지?
예.
야, 이거 영입이, 아예 영입이야.
영입 한, 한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집이 멀어서.
아, 그러니까
집이 멀어. 집이 저기 저쪽 그 강북구 쪽이라. 이런 교, 교, 그, 그냥 뭐 교류, 교류, 교, 교류전 할 때만.
영입, 영입에서도 뭐 다. 카운트?
아니지, 그 전에 파울이지.
카운트라고?
그전, 그전. 야, 데이야, 네가 콜을 해줘.
니, 니도 해줘.
본, 어. 아니, 야, 니, 저, 저쪽에서 못 불면은 네가 얘기를 해주라고. 어, 십사 초, 십사 초. 아이, 저 왜 저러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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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붙어줘! 일 번 근처에 붙어줘!
연기가.
한 명 무조건 붙어줘!
샷! 백코트, 백코트!
아, 연기. 연기 안 되겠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한 점 차이야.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공 좀 받아줘! 되게 거칠게 한다, 쟤. 뭐야? 어, 맞지?
같이 거칠게 해야지.
형, 앞으로 나가면서 받아요, 나가면서. 가만히 서서 받지 말고.
붙어줘, 붙어줘! 백코트!
누가 파, 누가 파울했어?
연기.
연기!
파울 어디? 원샷?
연기 니 파울이래.
괜찮아, 괜찮아! 모르지 안 되는데,
아이, 괜찮아. 하는 거지 뭐. 지면.
누가 수비 이기지 않냐?
아니, 제 문정학이
인정한 누구야? 칠 번?
이십이 번 바로 서 있는데.
이 번이 누구야? 이?
응. 그, 일단 블로킹하고 들어가는 거.
아, 네. 아, 형이 얘기했던 게 누군지 알겠다.
너 봤잖아.
어, 저번에 한번 했잖아. 어. 근데 나랑, 나랑 붙지 않았어요? 응? 파울 좀 불어줘요, 파울.
아, 연기. 씨. 빼야겠다.
샤, 샤, 샤! Two possession이야. 괜찮아.
야, 주열 잘했어, 잘했어.
형 별명이 스티브 커야. 아, 오늘 딱, 딱 쏠 그랬네.
야, 박스!
정신 좀 차려라, 야.
왜 갑자기 왜 그래? 잘하다가. 파울이지.
파울 안 불어, 여기. 씨. 야, 데이야, 네가 좀 불어. 불어줘야 돼, 파울. 어. 이쪽에서 안, 저 안 분다고. 우리가 심판 보는 사이 불어줘야 돼. 안 불잖아, 저기서. 우리 거를. 야, 파울. 부... 그러니까 이런 거 불어줘야 된다고. 딱 봐도 파울인데. 파울, 파울 올렸어? 아니, 안 들어갔어. 안 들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씨. 똑바로 안 봐?
영번이 슈팅을 선수라고?
나이스, 이제 가야지.
하나 있다면서 영번이.
어?
준서가
긴장했네.
누가 방금 했었어? 누가 실수했어? 연기, 연기지?
아니, 아니. 저 친구가 공을 그냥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
아, 아.
뭐 실수는 아니야.
자, 집중해, 집중. 그때, 그때, 그때. 연기가 일 분, 연기가 일 분 보면 안 되는구나.
아유, 연기 준석이를 같은, 같은 팀을 하는 게 시너지가 더 날 것 같은데? 저 준석이랑 연, 연기를 붙여놓는 게. 오히려.
파울 네 개. 야, 네 개야, 네 개.
이거 파울이었어.
어, 파울, 파울 맞잖아.
사이드.
어디 어디?
얘네 파울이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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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파울 다섯 개.
야, 팀파야, 팀파.
사 초로 가는 거냐 이거는?
원래 이십사 초야. 왜냐면 공격권 자체가.
아, 너 파워투를 줘도 더 못한 것 같은데.
나는 기록도 안 밀린다 올라가는데.
야, 원호, 원호 나이스.
어깨 다섯 개. 형 다리가 가야 돼. 다리가 팔 말고. 어차피
어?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오는 스타일이야.
어디야?
아니, 어차피 파울, 파울 올라가는 거 의미 없어.
지금 의미 없어.
박스를 안 해, 박스를.
팀파잖아, 팀파.
여섯 개만 또 하나 주고 이런 거 아니야? 에?
어?
여섯 개만 또 하나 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상관없잖아. 어차피 팀파가 그거니까.
안 하네, 안 해. 자, 하나, 수비 하나! 이 하나, 막, two 포지션.
십 초야, 십 초. 공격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공격 자팔 줘야지, 이런 거.
공격, 공격 줬잖아.
아, 그러니까. 응. 내 거, 내 거지. 내, 내 거. <laughs> 우리 거, 우리 거.
다 왔다, 다 왔다, two 포지션. 파울 없이, 파울 없이.